코로나십구 장기화는 일상생활의 마비는 물론 혈액 수급에 심각한 부족 현상을 낳고 있는데요. 서울 화계사의 한 신도가 이십오 년간 삼백 회에 달하는 헌혈을 실천해 주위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. 이동근 기자입니다.
서울 광화문에 위치한 헌혈의 집. 마스크를 착용한 사람들 속 채혈 침대에 누운 불자가 고귀한 나눔에 동참합니다. 헌혈이 평범한 일상이 된 듯 얼굴은 평온함이 묻어나고 자주 접하는 센터 직원과 서로 간의 안부도 확인합니다. 이십오 년 동안 헌혈운동에 참여하며 온정의 손길을 전하고 있는 황세균 불자. 서울 화계사 신도인 황 씨는 어린 시절 경험한 병치레를 통해 자비 나눔을 결심했고 이십 대 청년 시절을 시작한 발걸음이 어느덧 오십 대까지 이어졌습니다. 무엇보다 타인을 향한 공감과 자리이타 정신 등 부처님 가르침이 뒷받침돼 지속적인 헌혈이 가능했다고 말합니다.
이십 대 중반 그때 시작을 했고요. 어렸을 때 아팠던 기억 때문에 저 사람들도 아프고 나도 아파봤으니까 아픈 사람이 없으면, 없으면 좋겠다, 그 생각 때문에.
이날은 황세균 불자의 삼백 번째 헌혈을 맞이하며 의미를 더했습니다. 이 주 간격의 꾸준한 실천이 십 년 전 기록한 백 회를 넘어 쉽게 달성할 수 없는 삼백 회 최고 명예대장 수상으로 꽃피우게 된 겁니다. 본인이 이룬 횟수는 숫자에 불과할 뿐 주위의 아픔을 보듬는 헌혈이 포교의 일환으로 번져가길 바란다며 소감을 밝혔습니다.
한 발 한 발 가다 보면은 백 번도 있고 이백 번도 있고 삼백 번도 어차피 지나가는 거고, 그 다음에 계속 해갈 거니까 부처님 말, 말씀 듣고 계속 모-, 몸에 스며드는 것처럼
황세균 불자는 그간의 나눔을 통해 본인 건강과 공동체의 행복을 확인하는 계기가 됐다며 몸이 허락하는 한 칠십 세까지 헌혈을 이어가고 싶다고 말했습니다.
관리를 해야지 이것도 오-, 오래, 오래 가는 거니까요. 나이 제한 될 때까지는 꾸준히 할 생각입니다.
생활의 일부분이 된 헌혈 실천으로 모두의 평안을 염원한 불자의 모습은 코로나 위기 속 희망과 상생의 씨앗이 되고 있습니다. BTN 뉴스 이동근입니다.